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이 성진국이라는 것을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 중 가장 심각한 것은 피해자들이 여럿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일본에서만 존재하는 속옷이 나왔을 정도입니다. 올해도 일본에서는 집중호우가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태풍 피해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생겨나는 것이 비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이 피난하는 피난소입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 피난소에서 항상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텐가를 한 손에 피해 지역 지원, 렌고쿠 코로아키와 가츠 채널이 표명한 충격의 지원 내용의 절구. 2024년 1월 노토반도 지진이 발생했을 때 일본의 어느 유튜버가 지진 피해지에 보낸다면서 공개한 구호품이 크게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문제의 유튜버는 지진 피해 지역에 구호물자를 보낸다면서 방송을 통해 지원물자 후원을 받았습니다. 지원물자는 꽤 많이 모였고 응원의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이후에 벌어진 일을 기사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몇 분 뒤 도로변에 세워진 승합차에서 12월 22일 풀려난 렌고쿠 쿠로아키 씨가 얼굴을 내밀었다. 성범죄 특별순회 중이라고 스티커가 부착된 차량에는 생리용품과 물 등 많은 지원 물자가 실려 있었다. 여러 개의 상자가 실린 차 내에는 100만 엔 상당의 물자가 들어있었다. 그 중에서 눈길을 끄는 것은 대량의 텐가사에서 출시된 텐가 에그다. 사진을 찍히는 도중에 쿠로아키 씨는 이렇게 말한다. 이걸로 성범죄를 억제할 거야. 나는 내 책무를 완수할 거야. 문제의 유튜버는 사적으로 사람을 체포하는 등의 행동으로 구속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지진 피해지로 가서 성범죄자를 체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동시에 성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텐가사의 제품을 나눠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유튜버는 재해지에 도착해서 재해민에게 정말로 텐가 제품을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질 안 좋은 유튜버 개인의 일탈 행위로 볼 수 있는데 이 유튜버의 행동을 통해서 일본의 심각한 사회 문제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재해지의 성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텐가 제품을 배포한다. 성범죄자를 체포한다 라는 것은 그만큼 일본 재해지의 성범죄가 심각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증거입니다. 재난 시 성폭력을 방지하기 위해 빈곤 여성과 어린이를 노리는 대가형 대피소는 여성 지도자가 필수적입니다. 2023년 3월에 나온 기사입니다. 일본에서는 재해 시 대피소에서 피해를 입는 여성들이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피해는 2011년 동일본 대지진을 통해서 일본 사회에 공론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피난처 리더가 성관계를 강요, 남편이 지진 피해로 사망, 딸과 피난처에 피신했다. 대피소 지도자가 성행위를 강요, 거절하면 여기 있을 수 없게 된다. 딸에게 피해가 간다. 라고 해서 마지못해 응했다.
피난소 리더격의 남성을 포함해 복수의 남성으로부터 폭행당했다. 반항하다 살해당해도 바다에 버려져 쓰나미 탓으로 돌릴 두려움이 있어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다. 동일본 대지진으로 여성들이 입은 성폭력 피해의 일단이다. 마사이 씨와 국내외 전문가 등으로 발족시킨 동일본 대지진 여성 지원 네트워크가 직접 피해를 목격한 사람이나 상담을 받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2011년 가을부터 앙케이트를 실시, 접수된 82건 중 남편이나 교제 상대에 의한 폭력이 45건, 그 이외의 폭력, 주로 성피해는 37건이었다. 피해 연령대는 5세 미만부터 60대 이상까지 남아도 있었다. 이런 피해의 특징이 있다면 필요한 물자 등을 전달해 주거나 도움을 준 후 대가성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것은 조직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저항하거나 신고를 해서 보복을 당하면 쓰나미 탓으로 돌리면 그만이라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심지어는 피난소에 성폭력 방지에 관한 전단지가 배포되기도 했습니다. 이것 역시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일본 전국 피난처의 리더 등에 의해서 조직적으로 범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에서 심각한 일본의 사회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앞서 언급한 유튜버가 피난소에 텐가를 무료 배포하는 행위까지 한 것입니다. 대피소에서 엿보기와 성피해 위험, SNS에서 여성과 어린이에게 주의 당부. 2024년 1월 기사입니다. 노토반도 지진이 터지자마자 일본 SNS에서는 대피소에서 조심할 것을 알리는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올해에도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피난소에서 성피해를 받아 몇 년이나 정신과에 통원한 사람도 제시에 여성을 지키는 속옷 개발 배경, 목숨을 부지한 후에 존엄을 지키고 싶다. 피난소의 성피해가 너무 심각하다 보니까 새로운 여성용 속옷을 개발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피난용 속옷 개발자는 학생 시절 피난소 성피해 사실을 알고 깜짝 놀라 속옷 개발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속옷으로 보이지 않는 디자인으로 누구나 입을 수 있는 프리 사이즈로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색도 좀 칙칙해 보이고 기존의 속옷과는 좀 다른 디자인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속옷 개발자는 피난소에서 겪은 충격적인 경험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제가 자원봉사로 간 대피소에서는 사용이 끝난 생리대와 종이 팬티를 화장실이나 휴지통에서 가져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당시 학생이었던 저는 그것을 알고 충격받았습니다. 대피소에는 많은 사람들이 출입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의 소행인지 모른다는 것도 무서웠습니다. 정말 믿기 어려운데 피난하신 분뿐만 아니라 자원봉사로 들어간 사람이 가해자였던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보이지 않도록 옷을 갈아입는 것은 이불 속에서 한다든가 속옷도 가급적 장시간 말리지 않도록 금방 마르도록 수건으로 물을 흡수하게 한 후 말리는 등의 아이디어는 나와 있습니다. 우리 자원봉사자가 교대로 망을 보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리 해도 막을 수 없는 점도 있습니다. 남의 눈을 피하는 파티션이 있다고 해도 완전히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는 것은 어렵네요. 대피소에서 단 한 번의 사건으로 그 후 몇 년 동안 정신과에 다니고 있다는 분이 있습니다. 피해를 당한 것은 내 탓이 아닐까 하는 정신 상태가 되어 마음의 상처로 그 후에도 계속 남아버린 것 같습니다. 성피해 이야기는 아무래도 이렇게 취재할 때 애둘러 이야기하지 않으면 세상에 나올 수 없는 것도 있고 그로 인해 흥미 위주의 분이 나오기도 하고 정말 어려운 문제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피해를 당한 분이 안고 있는 것은 주위가 생각하는 것보다 무겁고 스스로 상당히 갈등하고 깊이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성피해 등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물론 최선이지만 만약 일어난 경우는 그 직후 그리고 그 후의 서포트에 대해서도 보다 철저한 보살핌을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피난소의 성범죄 때문에 피난소 전용 속옷까지 개발해야 하는 일본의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지막으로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제 지인이 동일본 대지진 때 피난 장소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피난 장소에 있는 모르는 남자의 번쩍거리는 눈이 정말 무서웠다고 한다. 화장실에 갈 때는 항상 어머니와 함께 갔다고 한다. 그 눈은 잊을 수 없다고. 친척에게 연락이 돼서 거기에 살게 되면서 겨우 마음이 안정됐다고 한다. 피난 장소에서 알게 된 여자도 남자의 시선이 무섭다고 말한 것 같고 그 중에는 정말 피해를 당한 분도 있다는 얘기를 듣고 피난 장소도 피난 장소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재해 시에는 서로 돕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최근의 사건을 생각하면 피난처를 성별로 나눌 필요가 있다. 가족이 함께 있고 싶어하는 희망자는 가족용이 있어도 좋고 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지금부터라도 바로 대책을 세웠으면 좋겠다. 평시에도 도찰이나 치안은 당연한 것처럼 있으니까 재해시 성범죄는 평시에 10배 무겁게 하는 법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도 피난소 생활을 한 사람으로서 생각하는 것은 재해시야말로 여러가지 상황에서 서로 도와야 하는데 안전이나 평등 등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강하게 이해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행운입니다. 아이가 있기 때문에, 고령자이기 때문에 라는 이유로 불합리한 요구를 해오는 사람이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소지품을 보여주지 않고 빌려주지 않고 받지 않고를 철저히 해두면 어떤 문제나 피해를 당할 확률이 줄어듭니다.